안녕하십니까? 정통사암오행침구학회 미주지부의 정통사암침 한의원 김병순 원장입니다. 2021년 5월 21일에 62세 남성 환자가 초진을 위해 내원했습니다. 주요 질환은 대상포진이었습니다. 문진을 하다 보니 당뇨병을 14년이나 앓고 있었습니다. 간을 혹사시켜서 당뇨병이 생긴 것인데 치료가 아닌 혈당 관리를 한답시고 인슐린 주사를 포함해서 물경 7종류의 화학물질로 간을 더욱더 심하게 손상시켜서 겪지 않아도 됐을 대상포진까지 걸린 것이었습니다. 초진 중에 대상포진 통증을 다 소거했으며 시력도 좋아졌습니다. 간이 그만큼 빨리 건강해진 것입니다. 초진 중에 늘 하듯이 1시간에 걸쳐 환자의 질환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어떤 것을 금하고 또 시작해야 빨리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당뇨병을 비롯한 모든 질환을 대할 때 양의학의 기본 자세는 증상관리로서 이윤의 극대화가 목적이며 절대로 예방과 치유를 하면 안 된다는 록펠러의 명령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포함해서 양의학이 환자에게 저지른 만행들을 자세하게 설명했습니다. 14년간 쓰던 당뇨병용 메트포르민, 12년간 당뇨병용 글리피지드, 고지혈증용 아토르바스타틴, 고혈압용 리시노프릴, 아무 목적 없이 그냥 쓰던 아스피린, 당뇨병용 인슐린 주사, 항응고제인 테라조신과 인슐린 주사를 모두 끊었습니다. 환자가 똑똑해서 참으로 다행이었습니다. 환자가 양약을 빨리 끊을 수 있도록 할수록 치유가 쉽고 빠르게 됩니다. 치료를 할 때마다 시력이 좋아졌으며 입을 벌리지 않고도 잠을 잘 수 있게 되었습니다. 3회 치료 후엔 잠도 깊이 잘 수 있게 되었고 통증도 불편함도 다 없어졌습니다. 4회 치료 후엔 활력이 생겼으며 5회 치료 후엔 대상포진의 증상이 거의 다 없어졌습니다. 정통사암침 9회 치료로서 완치했습니다. 환자는 대상포진 치료받으러 왔다가 14년 된 당뇨병까지 도랑치고 가재 잡는 횡재를 한 것이었습니다. 당뇨병 치료, 누워서 떡먹기입니다. 양의학에서 하는 말은 숨 쉬는 것도 거짓말이라는 색안경을 쓰고 보면 거짓말이 빤히 보입니다. 당뇨병이나 고혈압, 화학물질 끊게 양의사가 했다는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누구든지 어떤 양의사보다 똑똑해질 수 있으며 또 똑똑해져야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과 행복을 빕니다.